창당 5개월 만에 전당대회를 연 바른정당이 이혜훈 의원을 신임 당대표로 선출했습니다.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합산한 결과 36.9%의 지지율로 다른 후보들을 제쳤습니다. 삼선인 이 신임 대표는 보수 진영의 대표적인 경제통으로 지난 대선 때는 유승민 의원을 도운 친유승민계로 분류됩니다. 한때 바른정당 내에서도 유승민계와 김무성계의 기싸움이 벌어졌던 만큼 이 대표는 화합을 최우선으로 강조했습니다.
지나간 잘잘못은 과거에 묻어두고 이제부터는 미래로 향해서 똘똘 뭉쳐서 하나로 나아가십시다.
또 자유한국당을 낡은 보수라고 비판하며 보수 결집의 포부도 밝혔습니다.
국익을 위한 정치의 길에 공감하는 의원님들, 단체장님들, 제가 한 분 한 분 다 찾아다니면서 설득해서 바른정당의 날개 아래 모두 품겠습니다.
함께 출마했던 하태경, 정운천, 김영우 의원은 탈락자 없이 모두 최고위원으로 선출됐습니다. 첫 전당대회를 통해 선출된 새 지도부가 낮은 지지율 등 산적한 과제를 극복하고 보수의 새 미래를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MBN 뉴스 길기범입니다.
제가 한 분 한 분 다 찾아다니면서 설득해서 바른정당의 날개 아래 모두 품겠습니다.
함께 출마했던 하태경, 정운천, 김영우 의원은 탈락자 없이 모두 최고위원으로 선출됐습니다. 창당 5개월 만에 전당대회를 연 바른정당이 이혜훈 의원을 신임 당대표로 선출했습니다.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합산한 결과 36.9%의 지지율로
똘똘 뭉쳐서 하나로 나아가십시다.
또 자유한국당을 낡은 보수라고 비판하며 보수 결집의 포부도 밝혔습니다.
국익을 위한 정치의 길에 공감하는 의원님들, 단체장님들,
또 유승민계와 김무성계의 기싸움이 벌어졌던 만큼 이 대표는 화합을 최우선으로 강조했습니다.
지나간 잘잘못은 과거에 묻어두고 이제부터는 미래로 향해서 또.
다른 후보들을 제쳤습니다. 삼선인 이 신임 대표는 보수 진영의 대표적인 경제통으로 지난 대선 때는 유승민 의원을 도운 친유승민계로 분류됩니다. 한때 바른정당 내에서